에스 이십. 이 사백. 두 번째는 천이백인데, 천이백. 얘는 어떻게 표현해? 에스 사십에서 빼기 에스 이십이 천이백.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이십일 번째부터니까, 그죠? 이해되죠? 에스 사십이라는 게 뭐야? 에이 원, 에이 투, 땡땡땡, 에이 이십, 에이의 이십일, 땡땡땡, 에이의 사십. 요게 에스 사십이야. 음, 거기서 에스 이십을 빼라. 그럼 요만큼을 빼라 이 소리. 그러니까 에이 이십일에서 사십이니까 딱 맞죠. 그지? 요렇게. 자, 그러면 요 식은, 자, 이분의, 그죠? 요 첫 번째 식은, 자, 이분의 엔 이십이죠? 자, 이에이 플러스 십구 디. 자, 그게 사백이다. 그럼 이렇게 약분하면 여기서 이십. 따라서 이에이 플러스 십구 디는 사십. 자, 요 시간 나온 거야. 자, 이제 얘네들이 좀 복잡해. 에스 사십은 이분의 사십에, 자, 이에이 플러스 삼십구 디. 그 다음에 에스 이십은 이분의, 자, 이십. 자, 이에이 플러스 십구 디. 이렇게 됐죠? 됐죠? 그냥 우리가 외우고 있는 공식 그대로 적용한 거야. 자, 그게 천이백이다 이 소리야. 그럼 여기서 이렇게 약분하면 여기서 이십. 또 이렇게 약분하면 여기가 십. 자, 그래서 이십 곱하기 이, 사십 에이야. 자, 이십 곱하기 삼십구 얼마냐? 이, 구, 십팔, 이, 삼, 육. 그지? 칠백팔십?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여기는 이렇게 곱하니까 이십 에이. 또 이렇게 곱하니까 백구십 디. 자, 사십 에이에서 이십 에이를 빼니까 이십 에이가 되고, 자, 칠백팔십에서 백구십을 빼니까 얼마? 오백구십 디가 천이백이다. 그럼 동그라미 하나씩 또 없앴어, 이렇게. 그래서 이에이 플러스 오십구 디는 백이십. 자, 요렇게 두 개. 자, 여기 별 하나와 요렇게 별 두 개를 연립하는 거야, 이제. 그럼 밑에 식에서, 즉 백이십에서 사십을 빼면 되겠네. 그지? 자, 빼니까 백이십 빼기 사십, 팔십이죠?
그럼 이에이, 이에이는 서로 사라져? 자, 오십구에서 십구를 빼니까 사십 디 이렇게. 어, 드디어 나왔다. D는 이. 으, 공차가 이야. 이씩 커지는 애야, 지금. 이씩 커지는 애. 그럼 첫 번째 항은, 첫 번째 항은 여기서 이에이 플러스 십구 곱하기 삼십팔이네, 그죠? 그게 사십. 그러면 이에이는 이. 아, 첫 번째 항은 일이구나. 자, 이제 뭘 물어봐도 다 구할 수 있다. 예? 첫 번째 항 공차 구했으니까. 자, 뭘 구하래요?
사십일.
어, 얘를 구하래. 자, 얘는 어떻게 구하면 돼요? S 육십에서 S 사십을 빼주면 되죠? 됐니? 됐어요? 음, 이거 계산하면 답이 나와, 안 나와? 나와. 더 쉽게 하는 방법이 있어, 근데. 근데 문제에 주어진 게 에이원에서 에이이십, 스무 개. 그 다음에 스물한 번째에서 사십까지 또 스무 개. 그룹, 그룹, 그룹을 줬죠? 그걸 수학에서는 부분합, 부분합, 부분합이라고 그래. 대학교에서 쓰는 명칭이야. 고등학교에서는 이런 명칭이 없어. 그냥 합만 배우는 거야. 우리가 대학교 과정을 살짝 도입해. 자, 여기 이렇게 스무 개가 있어. 사백이야. 자, 그 다음 스무 개가 있어. 천이백이야. 그죠? 그 다음 스무 개가 있는데 이게 얼마냐라고 물어본 거야, 지금. 근데 이렇게 부분합이 등차 수열이라고 했다. 선생님을 믿으세요. 등차 수열이야. 야, 사백에서 천이백을 가려면 얼마가 커진 거야? 사백에서 천이백 가려면 얼마가 커졌어? 팔백이 커진 거야, 그죠? 플러스 팔백이야. 그럼 그 다음 천이백에서 그 다음은 또 얼마가 커져? 똑같이? 팔백이 커져. 그럼 천이백에다가 여기에 팔백을 더했어. 그럼 얼마가 돼야 돼? 얼마야? 이천. 그 여기 하트의 답이 이천이야. 음. 우리가 엄청나게 계산을 많이 했죠? 근데 이렇게 일 초 만에 구할 수 있다. 자, 이게 일 번이야. 풀이 일 번. 처음 배울 땐 이걸 익혀야 돼. 첫 번째 구하고 공차 구하고. 시험 볼 때는 두 번째로 한다. <laughs> 알았죠? 시험 볼 때는 두 번째로 하는 거야. 어, 삼 분 걸리는 거랑 일 초 걸리는 거랑, 아, 일 초 만에 푸는 게 낫지. 그죠? 뭐 어려운 내용도 아닌데, 솔직히. 뭐만 기억하면 돼? 부분합. 부분합도 등차 수열이 된다.